예, 울릉도 성인봉입니다. 예, 저기 깃대봉 쪽 해안이 보이죠. 오늘 날씨가 아주 맑고 파도가 잔잔합니다. 그야말로 호수 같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예, 오른쪽으로 말잔등이 보이고 있습니다. 예, 그 오른쪽으로 저동항이 보이고요. 오늘은 육안으로 독도가 보입니다. 오늘 이곳 성인봉에서도 독도가 보입니다. 카메라에 잡힐지 모르겠습니다. 저 멀리, 저 멀리 지금 백길 보이시죠? 예, 저기 지금 카메라 정면 쪽, 예, 저 멀리 아스라이 독도가 보입니다. 카메라에 잡힐지 모르겠습니다. 최대한, 예, 이거 이상 확대하면 화면이 깨지기 때문에요. 예, 한번 보십시오. 예, 오늘, 예, 독도가 보입니다. 오늘은. 예, 카메라 앵글을, 아이고, 흔들려서, 예, 잘 한번 보십시오. 예, 오늘은 독도가 보입니다. 이곳에서 독도가 보입니다. 육안으로 성인봉에서도 독도가 보입니다. 아래쪽 팔각정에서도 보이고요. 예, 이게 확대를 하니까 카메라가 많이 흔들리네요. 그죠? 예, 한번 보십시오. 예, 성인봉에서 쭉 오른쪽을 다 보겠습니다. 이제 사동항 쪽이고 남영항 쪽입니다. 예, 울릉도 서부 지역, 서남부 지역이고, 예, 이제 서부 쪽으로 카메라를 돌려보겠습니다. 예, 이게 울릉도 오늘 주변 전경입니다. 잠깐요. 여기 성인봉 팻말이 보이시죠? 예, 오늘 정상입니다. 성인봉입니다. 예, 울릉도 성인봉이고, 예, 저 멀리, 예, 성인봉의 정상석에서 바로 너머 쪽 깃대봉 쪽, 예, 전체 전경을 잡은 모습입니다. 예, 앞서 돌린 그 첫 시발점이죠. 예, 오늘 시야가 아주 좋습니다. 예, 가을 단풍이 아주 멋들어지게 들어 있습니다. 아주 예쁩니다. 예, 저동항 쪽, 예, 도동항 쪽, 예, 저 멀리 독도 쪽 한번 보십시오. 앞서 카메라가 많이 흔들려 버렸는데요. 당기는 과정에서. 예, 오늘 육안으로 저 독도가 아스라이 보입니다. 희미하게 보입니다. 정면 쪽 한번 보십시오. 백길 정면 쪽. 예, 조금 또 한번 당겨 볼까요? 예, 지금 여기 현지인들은 이 말잔등에서 저동으로 내려가는 길도 다 안다고 그럽니다. 근데 지금 이 시기에는 현지인도 어렵대요. 예, 숲이 우거져서. 예, 봄철에는 가능하다고 합니다. 예, 여기 지금, 예, 성인봉에서 본 깃대봉 쪽 천부 지역이죠. 그쪽 코스고요. 예, 나리 분지로 해서 내려가는 그 길입니다. 예, 지금 울릉도 서부 해안이고, 예, 남영 쪽, 예, 남영항이죠. 어촌항입니다. 요즘 사동공항이 2025년도 개통 목표로 지금 열심히 공사하고 있어서, 예, 남영항, 사동항은 원래 화물선이 드나드는 쪽인데 사동항이 지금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예.
현지인 말로는 상대적으로 도동이 좀 춥지 않을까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예, 저 멀리 독도 쪽 한번 보십시오. 예, 오늘 육안으로 독도가 보입니다. 예, 육안으로 독도가 보입니다. 이 폰카가 담아내지를 못해서 조금 아쉬움이 있는데요. 자세히 보시면 예, 독도가 보입니다. 예, 독도 쪽이 보입니다. 예, 다시 한번 독도가 보이는 쪽에서 좀 더 독도가 잘 보이는 쪽에서 잡아보겠습니다. 아스라이 저 멀리 독도가 보이실 거예요. 예, 위치를 대략 가늠하실 수 있는 분들은 한번 보시면 독도가 보일 겁니다. 백길 나가는 길, 백길 따라 쭉 지금 저 멀리 배가 들어오고 있죠. 저 백길 따라서 쭉 보시면 예, 독도가 아스라이 보입니다. 저 멀리 배가 한 척 보이죠. 예, 저동항, 도동항으로 드나드는, 지금 현재 도동에서는 독도 배가 뜨지 않습니다. 사동하고 저동항에서만 뜨는데, 예, 저동항에서 드나드는 백길, 저 멀리 백길이 보이죠. 저 백길 따라서 쭉 멀리 시선을 가져가시면 아스라이 독도가 보입니다. 예, 오늘 육안으로 독도가 보입니다. 성인봉에서 잘 보이고 있습니다. 예, 마지막 말잔등을 보고 시간 관계상 저희들은 저동항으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정상각으로 보는 저동 모습입니다. 예, 저 멀리 독도가 보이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독도가 보이고 있습니다. 예, 성인봉이었습니다.